오늘따라 더 젊다.
트롯 챔피언 첫방 출연 축하합니다. 경기방에서 갖고 왔어요.
공주님 거기 티아라 있어요 위에.
아, 진짜요?
티아라 너무 조그만 거 아니에요?
이쁘다.
연두색 옷이 너무 예뻤어.
너 나처럼 귀엽구나.
오늘 오신 분, 잠시만.
여기.
제가 얼른 오세요. 제가 오늘 새로 가입하신.
하나, 둘, 셋. 네. 같이 한번 찍을게요. 같이 한번 찍을게요. 네, 같이 한번 찍어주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같이 한번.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얼굴에서 약간 떼시는 게 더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아요. 그 응원봉이요. 예, 예.
아, 이 밑으로.
마음이 급하죠.
예서 공주님 앞에서 그렇게 응원하니까 좋죠. 앞에서 응원하니까 네 명이
너무 좋아.
우리가
근데 다 같이 사진을 안 찍어요?
다 찍었어요.
다 같이.
누구 한번 올코?
공주님 여기 봐봐. 아, 오랜만에.
네, 고맙습니다.
이거 경기도 방에서 주실 거예요? 경기방 사랑해요.
아, 그 공주님 뒤로. 뒤로 공주님 뒤로 뒤로.
경기방 사랑한다고요. 경기방 사랑해요. 모든 방 다 사랑하지만
조심 찍었다.
그래도 경상도입니다.
오라버니 인사하잖아.
아, 저기 이서영이 어르신한테 인사드리고 싶은데.
인사.
이서영이 어르신한테 인사드리고 싶어.
아유, 너무 좋겠다.
아우, 깍깍깍깍. 감사합니다.
철수예요, 철수.
너무 늦었어요, 빨리.
빨리 갑시다. 예. 가야지.
우리 공주이가 되겠어.
내가 안 되겠어.
야, 밥 좀 많이 먹어라. 밥 좀 많이 먹고 살 좀 쪄라.
3kg 쪘어요. 3kg? 3kg 쪘어요.
진짜?
네. 좀 통통해져. 3kg 쪘는데도 32kg예요.
대박.
최고, 최고, 최고.
많이 쪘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자, 빠이빠이.
빠빠이.
15일 날 봐요. 15일 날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나 아까 사진 누가 찍었지?
아, 모자 다 다른 건데 저거
아까 예서공주랑 사진 누가 찍었지?
다르네요.
진짜.
나도.